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뉴욕 맨해튼 한복판에서 한글로만 된 간판을 보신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그것도 영어 한 글자 없이 말입니다. 아마 대부분은 저 식당 망하겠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식당 앞에 매일같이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었어요. 그것도 대부분이 현지 미국인들이었습니다. 반찬도 세 번만 리필해주고 메뉴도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생소한 음식들 뿐이었는데 말이죠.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이 작은 한국 식당이 미국 전체에서 가장 훌륭한 식당으로 선정된 거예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문화기자로 살면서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오늘은 그 충격적인 경험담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작은 식당이 어떻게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는지, 그리고 문화에 대한 모든 편견을 무너뜨렸는지 말이에요. 혹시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면 감동전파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처드 벤틀리입니다. 뉴욕의 글로벌 트리뷴에서 이십 년 넘게 문화기자로 일해왔죠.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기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놀라운 경험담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글 간판만 내건 작은 식당이 뉴욕 맨해튼 중심가에서 매일같이 대기줄을 만들고 있었어요. 반찬이 무제한도 아니고 고급 재료를 쓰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집은 올해 가장 미국적인 식당이라는 평가까지 받았죠. 처음 이 소문을 들었을 때 저는 솔직히 의심스러웠습니다. 이십 년간 세계 각지의 음식 트렌드를 취재해온 제가 보기에 뉴욕에서 성공하려면 현지화가 필수였거든요. 김치 타코, K-바비큐, 퓨전 코리안. 이런 식으로 미국인 입맛에 맞춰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글로만 된 간판을 내건 채 정통 한식만 고집하는 식당이 성공했다니요. 저는 이게 과연 진짜인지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혹시 과장된 소문이 아닐까 싶기도 했고요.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었거든요. 그래서 직접 그 식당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어요. 하지만 그 호기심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은 몰랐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제 편견과 오만함이 무너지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외국 문화에 대해 선입견을 갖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 놀라실 겁니다. 제 소개를 좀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저는 뉴욕 브루클린에서 태어나 자란 토박이 뉴요커입니다. 뉴욕 대학교에서 저널리즘을 전공했고 글로벌 트리뷴에 입사한 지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 주로 문화 트렌드와 음식, 그리고 이민자들의 정착 과정을 다루는 기사를 써왔습니다. 제가 기자로서 갖고 있던 철칙이 있었어요. 바로 현지화와 시장 적응이야말로 성공의 열쇠라는 믿음이었죠. 미국에서 장사하려면 미국식 룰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제가 수많은 취재를 통해 확인한 불변의 법칙이라고 여겼거든요. 한국 음식에 대해서도 몇 번 기사를 쓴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늘 퓨전 코리안이나 K 바비큐 수준이었어요. 김치를 타코에 넣거나 불고기를 피자 토핑으로 올리는 식의 변형된 음식들 말입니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미국인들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친숙하게 만드는 게 맞다고 봤거든요. 그런 제게 정통 한식만 고집한다는 작은 식당의 소문이 들려왔을 때 솔직히 회의적이었습니다. 뉴욕에서 그런 게 통할까 싶었어요. 제가 지켜본 성공 사례들과는 너무나 다른 접근 방식이었거든요. 그 식당은 맨해튼 서른여덟 번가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번화가 한복판이었죠. 하지만 외부 간판은 모두 한글로만 되어 있었어요. 영어 메뉴판도 없고 직원 대부분이 한국어를 기본으로 사용한다고 들었습니다. 이건 의도적인 문화 배타주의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미국에 와서 장사하면서 영어도 쓰지 않다니요. 저는 이 식당에 대한 탐방 기사를 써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마 실패 사례로 다뤄질 것 같았거든요. 드디어 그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이름은 할머니네 기사식당이었어요. 정말로 간판이 모두 한글이더군요. 영어는 작은 글씨로 주소만 적혀 있을 뿐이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심상치 않다는 느낌이 들었죠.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마치 한국의 오래된 식당에 온 것 같았습니다. 소박한 플라스틱 의자, 낡은 테이블, 벽에 붙은 손글씨 메뉴판. 뉴욕 맨해튼 한복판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직원이 다가와서 한국어로 뭔가 말하더군요. 저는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어색한 영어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건 백반이고 반찬은 세 번까지만 리필됩니다. 그 순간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서비스 정신이 없구나. 메뉴판을 보니 돼지국밥, 김치찌개, 된장찌개 같은 낯선 음식들 뿐이었습니다. 그나마 영어 설명도 아주 간단했어요. Pork stew, spicy cabbage stew 이런 식으로요. 이걸 과연 미국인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손님의 반 정도가 미국인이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모두들 만족스러워 보였습니다. 심지어 한국어를 전혀 모르면서도 직원에게 손짓발짓으로 뭔가를 주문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돼지국밥을 주문했습니다. 정말 궁금했거든요. 이게 도대체 어떤 맛이길래 미국인들이 줄을 서는지 말이에요. 음식이 나오는 동안 계속 관찰했는데 옆 테이블 백인 남성이 국물을 후루룩 마시며 엄지를 치켜들고 있었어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건 분명 일시적인 호기심일 뿐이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떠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는 곧 알게 됐습니다. 돼지국밥이 나왔을 때 저는 솔직히 당황했습니다. 뽀얀 국물에 고기와 부추가 들어있는 단순한 모양이었어요. 보기에는 그리 특별해 보이지 않았죠. 반찬도 김치, 콩나물, 시금치 같은 평범한 것들 뿐이었습니다. 첫 숟가락을 떠서 입에 넣는 순간 예상과는 다른 깊은 맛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의심스러웠습니다. 이 정도 맛으로 뉴욕 사람들을 사로잡았다고 과연 그럴까요? 분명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하면서 직원에게 물어봤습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손님이 많았냐고요. 그 직원은 서툰 영어로 대답했어요. 작년부터 조금씩 늘기 시작해서 지금은 매일 줄을 선다고 하더군요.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 소박한 식당이 정말 뉴욕의 트렌드가 됐다는 게 말이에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계속 생각했어요. 분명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나 인플루언서들의 영향일 거라고요. 하지만 며칠 뒤 다시 가봤을 때도 상황은 똑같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중에는 양복을 입은 비즈니스맨들도 캐주얼한 복장의 젊은이들도 있었습니다. 인종도 다양했죠. 옆 테이블에 앉은 흑인 노부부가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 반찬들을 보니 어머니 생각이 난다고요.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의 정성이 느껴진다면서요. 그 순간 저는 뭔가 놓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들이 이 식당에서 찾는 건 단순한 맛이 아니었어요. 뭔가 더 깊은 것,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이십 년간 쌓아온 저의 취재 철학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일주일 뒤 저는 세 번째로 그 식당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점심시간을 피해서 갔어요. 좀 더 차분히 관찰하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오후 세 시가 넘었는데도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특히 놀라웠던 건 단골 손님들이 많다는 점이었습니다. 직원들과 인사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는 미국인들을 보고 있자니 제가 뭔가 크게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때 한 백인 중년 여성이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여기 자주 오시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기자라고 소개하며 이 식당에 대해 궁금한 게 많다고 말했습니다. 그 여성은 기꺼이 자신의 경험을 들려줬어요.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으로 왔다고 했습니다. 한글 간판이 신기해서요. 하지만 음식을 먹어보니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이런 맛은 어디서도 느낄 수 없었다고 하더군요. 특히 반찬 문화가 인상적이었다고 했어요. 그 여성의 말이 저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반찬은 그냥 사이드 디시가 아니라 메인 요리와 함께 어우러져 완전한 한 끼를 만드는 시스템이라는 거였어요. 이런 구조의 식사는 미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다른 테이블에서도 비슷한 대화를 들을 수 있었어요. 한 젊은 남성은 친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었죠. 이 집 김치찌개를 먹으면 마음이 따뜻해진다고요. 단순히 매운맛이 아니라 뭔가 위로받는 느낌이 든다면서요. 저는 그들의 말을 들으며 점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제가 그동안 문화를 이해하는 방식이 틀렸던 걸까요? 현지화와 적응만이 성공의 열쇠라고 믿어왔는데 여기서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한국 음식이 아니었어요. 바로 저의 편견이었죠. 미국 사람들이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거예요. 드디어 식당 사장을 만날 기회가 생겼습니다. 김민수라는 서른 대 초반의 젊은 한국인이었어요. 부모님이 이민 일 세대셨고 본인은 한국에서 태어나 어릴 때 미국으로 왔다고 하더군요. 의외로 영어도 유창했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요청하자 흔쾌히 승낙해 주었어요. 식당 한쪽 구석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죠. 첫 질문은 당연히 왜 한글 간판만 고집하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김민수 사장의 대답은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어요. 문화는 파는 게 아니라 잇는 것이라고 말하더라고요. 자신이 하고 싶었던 건 한국 음식을 미국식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한국 음식 그 자체를 정직하게 보여주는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정통을 지키는 것이 오히려 낯설고 신선한 경험이 된다는 그의 말은 저에게 큰 울림을 줬어요. 퓨전이나 변형은 쉽게 소비되지만 금방 잊혀진다는 거죠. 하지만 본질은 기억에 남는다고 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철학을 설명했어요.
이 식당을 통해 문화를 팔지 않고 문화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였죠. 손님들이 단순히 배를 채우러 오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식사하는지를 경험하러 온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단골 손님들이 한국의 정이라는 개념에 매료됐다고 하더라고요. 반찬을 나눠 먹고 국물을 함께 마시며 식사 자체가 하나의 소통이 되는 문화 말이에요. 이런 건 아무리 설명해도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제가 이십 년간 문화기자를 하면서도 진짜 문화가 뭔지 몰랐구나 싶었죠. 저는 늘 문화를 상품으로만 봤던 거예요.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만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수 사장은 다른 접근을 하고 있었어요. 문화 자체의 가치를 믿고 그것을 고스란히 전달하려고 했던 거죠. 그날 인터뷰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저는 완전히 달라진 마음이었습니다. 이 작은 기사식당은 단순한 한국 음식점이 아니었어요. 정체성을 지키는 방식으로 미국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연 사례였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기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꿨어요. 원래는 현지화 실패 사례로 다룰 예정이었는데 오히려 정반대의 성공 스토리로 써야겠다고 생각했죠. 제목도 현지화 없는 성공, 반찬이 문화가 된 식당이라고 정했습니다. 기사를 쓰는 내내 감동이 밀려왔어요. 김민수 사장이 한 말들, 그리고 그 식당에서 만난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계속 떠올랐거든요. 특히 그 흑인 할아버지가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했던 말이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기사가 완성되고 나서 편집장에게 보여줬을 때 그도 놀라워했어요. 제가 보통 쓰는 분석적인 톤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훨씬 더 따뜻하고 감정적이었죠. 편집장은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던 기사라고 말해줬습니다. 기사가 온라인에 올라간 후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하루 만에 조회수가 백만을 넘었고 댓글도 수천 개가 달렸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반응이었어요. 사람들이 진짜 문화에 목말라 하고 있었구나 싶었죠. 며칠 뒤에는 뉴욕타임즈에서 제 기사를 인용한 칼럼이 실렸어요. 워싱턴 포스트에서도 비슷한 주제로 후속 기사를 냈습니다. 갑자기 할머니네 기사식당이 전국적인 화제가 됐죠. 가장 뿌듯했던 건 김민수 사장에게서 온 감사 메시지였어요. 기사 덕분에 한국 음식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갖게 됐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 자신도 많이 변했어요. 문화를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제 기사가 나간 지 석 달 뒤 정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할머니네 기사식당이 미국의 유명한 미식 잡지인 푸드앤와인에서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 미국 최고의 식당 열네 곳 중 하나에 이름을 올린 거예요. 그것도 유일한 아시아 음식점이었습니다. 유일한 한글 간판 식당이기도 했고요. 해외 한 식당은 영어 메뉴를 기본으로 넣어야 한다는 통념을 완전히 뒤엎은 결과였죠. 저는 이 소식을 듣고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시상식에도 참석했습니다. 김민수 사장이 무대에 올라가서 수상 소감을 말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가 한국의 백반 문화와 정성을 담은 반찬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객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그날 밤 애프터파티에서 많은 음식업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모두들 할머니네 기사식당의 성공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그들에게 제가 겪은 경험을 들려줬습니다. 정통성이 갖는 힘에 대해서요. 사람들은 진짜를 원한다고 했어요. 가짜로 포장된 것보다 솔직하고 정직한 것에 더 끌린다고요. 한 유명한 셰프가 저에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이제야 이해가 된다고요. 문화는 번역하는 게 아니라 전달하는 거라고요. 김민수 사장이 한 일이 바로 그거였다면서요. 그 이후로 수많은 미국 요식업 종사자들이 정통성의 가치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한국 음식에 대한 다큐멘터리도 여러 편 제작됐고 관련 책들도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한국 음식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 전체에 대한 기사를 더 많이 쓰게 됐어요. 케이팝이나 드라마 같은 대중문화 말고 일상 속에 녹아있는 진짜 한국의 모습들을 소개하는 기사들이었죠. 이 작은 식당 하나가 결국 한국 문화의 위대한 상징이 된 거예요. 할머니네 기사식당의 성공 이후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뉴욕에만 해도 정통 한식을 고집하는 식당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모두들 김민수 사장의 철학을 따라 하려고 했죠. 하지만 단순히 따라하기만 해서는 안 되더라고요. 진정성이 없으면 금방 들통이 났거든요. 손님들의 눈이 높아진 거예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줄 알게 된 거죠. 저는 지금도 각종 강연이나 세미나에서 이 식당 이야기를 가장 먼저 꺼냅니다.
대학교 저널리즘과 학생들에게도, 음식업계 종사자들에게도요. 매번 같은 메시지를 전달해요. 우리가 문화라고 믿는 게 사실은 소비 방식이었을 뿐이라고요. 진짜 문화는 그 뿌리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포장하거나 각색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전달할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일어난다고요. 최근에는 한국 관련 기사를 쓸 기회가 더 많아졌어요. 한국의 교육 시스템, 효도 문화, 공동체 의식 같은 주제들이요. 모든 기사를 쓸 때마다 할머니네 기사식당에서 배운 교훈을 적용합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의 정의라는 개념을 다룬 기사였어요. 이걸 영어로 번역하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김민수 사장이 했던 말을 떠올렸죠. 번역하지 말고 전달하라고요. 그래서 정의라는 한국어 그대로 쓰고 그 개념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독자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댓글을 달기도 했어요. 이제 저에게 한국은 단순한 취재 대상이 아닙니다. 제 기자 인생의 새로운 기준이 됐어요. 진정성과 정체성의 가치를 일깨워준 스승 같은 존재죠. 할머니네 기사식당은 저에게 문화를 바라보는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열어줬습니다. 요즘도 그 식당에 가끔 들르는데 여전히 붐비고 있어요. 김민수 사장은 성공했지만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한글 간판을 고집하고 정통 백반을 내놓고 있죠. 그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얼마 전에는 한국에서 온 요리사들이 그 식당을 견학하러 왔다고 하더라고요. 본국에서도 인정받은 거죠. 김민수 사장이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했습니다. 그 식당 덕분에 제 인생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보다 훨씬 더 의미 있는 기사를 쓸 수 있게 됐거든요. 단순히 트렌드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진짜 가치를 찾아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문화에 대한 편견을 버릴 수 있게 된 게 가장 큰 수확이에요. 이제는 낯선 문화를 만나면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고 그들만의 논리와 철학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한국은 그런 깨달음을 준 특별한 나라가 됐습니다. 조용히, 정직하게 자신들의 문화를 지켜내는 사람들 덕분에 세상이 한국을 새롭게 보고 있어요. 그런 모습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겪은 놀라운 경험을 들려드렸습니다. 한 작은 식당이 어떻게 제 인생을 바꿔놓았는지, 그리고 문화에 대한 제 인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는지 말이에요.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한국은 단지 기술과 케이팝의 나라가 아니에요. 물론 그런 것들도 훌륭하지만 그보다 더 깊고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 서로를 대하는 마음, 그리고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지혜로운 문화들이죠. 할머니네 기사식당에서 제가 본 건 바로 그런 것들이었어요. 반찬을 함께 나눠 먹으며 마음을 나누는 문화, 정성스럽게 끓인 국물 한 그릇에 담긴 따뜻함, 그리고 자신만의 방식을 굽히지 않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는 넉넉한 말입니다. 세상에는 정말 많은 문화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한국 문화가 특별한 이유는 진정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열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들만의 것을 지키면서도 다른 사람들과 나누려고 하거든요. 요즘 세상은 너무 빨라요. 모든 게 빠르게 소비되고 금방 잊혀집니다. 하지만 한국의 기사식당 같은 곳에서는 시간이 다르게 흘러요. 천천히 정성스럽게 마음을 담아서 만든 음식을 함께 나눠 먹으며 진짜 소통을 할 수 있죠. 여러분도 혹시 기회가 되면 정통 한식을 경험해 보세요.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하나의 문화를 체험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명 새로운 발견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문화도 편견 없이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상하거나 낯설어 보여도 그 안에는 분명 깊은 지혜와 아름다움이 숨어 있을 테니까요. 제가 할머니네 기사식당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이거였어요. 진짜는 시간이 걸려도 결국 인정받는다는 것, 그리고 진정성은 언어나 문화의 벽을 넘어선다는 것 말입니다. 당신이 그 문화를 만날 준비가 되었다면 바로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분명 놀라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정말 자랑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작은 한국 식당 하나가 세계 최고의 도시 뉴욕에서 인정받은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 한국인들이 가진 특별한 디엔에이 때문입니다. 정성을 다해 만든 한 그릇의 국밥, 마음을 담아 준비한 반찬들, 그리고 손님을 가족처럼 대하는 따뜻한 마음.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만이 가진 소중한 문화유산이에요. 김민수 사장은 그걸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세계가 인정하는 성과를 이뤄낸 거죠. 한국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케이팝, 드라마, 영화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일상 문화까지도 세계인들이 사랑하고 있어요. 할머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 어머니가 담근 김치, 아버지가 말씀하신 정의 소중함까지도요.
우리는 자랑스러운 민족입니다. 어려운 시절을 견뎌내며 지켜온 우리만의 가치들이 이제 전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어요. 앞으로도 우리의 문화와 전통을 자신있게 세계에 알려나갑시다. 이런 따뜻하고 자랑스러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길 바라며 감동전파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감동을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